안녕하십니까. 앞으로 그 십육 일에 걸쳐서 여러분들과 함께 중국의 엘리트 정치에 대해서 어, 같이 공부하게 될 조영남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서울대학교 국제대학원에 근무하고 있고요. 어, 중국 정치를 연구한 지 한 삼십여 년이 지났습니다. 아직 모르는 것도 많지만 그래도 이 분야를 전공한 학자로서 제가 공부한 것을 좀 여러분과 함께 나눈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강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중국의 여러 가지 정치 현상 중에서 엘리트 정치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풀어서 얘기한다면 도대체 중국은 누가 어떻게 통치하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저랑 십육 회를 공부하시게 되면 중국의 엘리트 정치에 대한 지식을 얻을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중국의 정치를 보는 새로운 시각, 통찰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정말 현 시대에 한국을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중국 정치를 이해할 필요가 있는가? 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필요하냐? 중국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 물론 그것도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문제는요, 잘 아는 것 같은데 너무 모른다는 거예요. 너무 모르는 상태에서 억지로 우리의 경험을 갖고 추론하거나 우리의 경험을 갖고 이해하려고 하다 보면 오해를 하게 되고요. 그 오해는 많은 안 좋은 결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의 이웃 국가인 일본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본 정치를 이해하는 데는 사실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우리는 대통령 중심제고 의원내각제를 채택하고 있지만 똑같이 자유민주주의를 정치 모델로 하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한국의 정치 경험을 갖고 그대로 일본에 적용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미국 정치, 프랑스 정치, 독일 정치 마찬가지고요. 그런 거에 반면에서 중국의 정치 체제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근데 그걸 많은 분들이 인정을 안 하세요. 왕년에 나도 삼국지도 좀 읽었고 수호지도 좀 읽었고 중국 장가계 좀 갔다 왔고 뭐 천자문도 띈 사람인데, 예, 근데 그거는 중국에 익숙한 겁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그 중국의 그 엘리트 정치를 봐야 되느냐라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제가 계속 엘리트 정치, 엘리트 정치를 얘기하는데 좀 더 풀어서 얘기하면 중국 공산당 중앙의 정치를 뜻합니다. 그럼 우리가 먼저 해결해야 될 게 왜 하고 많은 여러 가지 정치 조직, 사회 조직 이런 거 많이 있는데 왜 우리가 중국 공산당을 알아야 되느냐, 더 나아가선 공산당 중앙의 정치를 알아야 되느냐는 겁니다. 그걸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중국의 정치체제 내지는 북한의 정치체제, 베트남의 정치체제, 쿠바의 정치체제의 가장 중요한 특징을 하나만 잡으라 그러면 모든 학자들이 동의하는 게 있습니다. 당국가 체제라고 합니다. 당국가 체제란 뭘 뜻하는 것이냐면 공산당과 국가기관이 인적으로 조직적으로 밀접히 결합되어 있고 실제 정치 과정에서는 공산당이 주도하는 정치체계를 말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이걸만 알면요, 사회주의 정치체제의 오십 퍼센트를 이해하실 겁니다.
당국가 체제. 그리고 이것은 역사적으로 형성된 겁니다. 중국은 천구백사십구 년에 중화인민공화국이 수립됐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혁명을 통해서 만들어진 국가고요. 그 전에 중화인민공화국이 만들어지기 전에 뭐가 만들어졌느냐? 천구백이십일 년에 중국 공산당이 만들어졌고요. 또 국민당과 싸우는 과정에서 천구백이십칠 년에 인민해방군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처럼 공산당, 군, 그 다음에 국가 이런 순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실제 권위도 공산당, 군, 국가 이런 순서로 권위가 있습니다. 중국인들에겐 중국 정치체제에서는 공산당이 곧 군대고 공산당이 곧 국가인 체제입니다. 이게 다른 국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쿠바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것을 중국 최고의 법률인 헌법에 아예 명시해 놓고 있습니다. 중국 이제 우리나라 헌법과 비슷하게 맨 앞에 이제 헌, 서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를 규정하는 총강이라고 있습니다. 그 총강의 첫 마디가 저겁니다. 중화인민공화국은 노동자 계급이 영도하고 노동자 농민의 연맹을 기초로 하는 인민민주독재의 사회주의 국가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중국 특색 사회주의의 가장 본질적인 특징이고 어떤 조직 혹은 개인도 사회주의 제도 파기를 금지한다라고 하면서 그게 뭐냐? 중국 공산당 영도를 지칭하는 겁니다. 이거를 중국 공산당 영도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중국인 중에서 공산당원은 소수입니다. 그러나 공산당원이 아닐지라도 중국인이라면 반드시 공산당 영도, 우리말로 번역하면 지도입니다. 근데 우리말에도 한자에 영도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냥 쓰기로 하겠습니다. 공산당 영도를 받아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공산당의 헌법인 당헌, 중국말로는 당장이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뭐라고 되느냐? 중국 공산당은 중국 노동자 계급에 선봉되고 동시에 중국 인민과 중화민족에 선봉되며 중국 특색 사회주의 사업의 영도 핵심이다. 따라서 공산당은 중국의 모든 분야를 영도하는 영도 핵심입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규정되느냐면 정당, 정부, 군, 민간, 학교, 동서남북, 중앙에서 당은 일체를 영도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중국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공산당의 영도에서 일어나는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 공산당을 이해하지 못하면 중국 정치를 이해할 수가 없고요. 더 확대해서 얘기한다면 중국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국가의 가장 중요한 조직 원리를 뭐라고 설명하느냐면 민주집중제라고 합니다. 이 민주집중제는요, 소련에서 온 겁니다. 그래서 레닌이 그 볼셰비키당을 이끌고 혁명을 할 때 만들었던 건데요. 기본적으로 민주집중제라는 것은 혁명을 하기 위한 조직 원리입니다. 맨 처음에 공산당들은 중국의 경우는 천구백이십일 년에 만들었을 때 지식인들 한 오십여 명, 많게 잡아서 백여 명이 만드는 조직이에요. 그거에 비해서 새로운 사회체제를 건설하고 기존의 국가 권력을 전복하려고 할 때는 자기보다 수천 배, 수만 배 강한 상대와 싸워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어떻게 혁명을 전개할 것인가 관련해서는 많은 사람의 의견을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보면 저게 뭐야 할 정도로 일주일씩 토론하고 한 달씩 토론하고 그럽니다. 그게 민주입니다. 왜? 잘못된 결정을 내릴 경우에는 당이 전멸합니다. 그러니까 동지들 사이의 관계를 중시 여기고요. 누구나 다 자유롭게 발언할 수 있고 이게 민주의 원칙이에요. 그러나 일단 딱 결정이 되고 나면 그거는 철회의 규율로 집행해야 됩니다.
내가 반대를 했어도 그게 집중입니다. 그럼으로써 작은 조직이 자기보다 수십 배, 수백 배, 수천 배 강한 상대를 싸워 이길 수 있는 이게 민주집중제입니다. 그런데 이게 혁명 과정에서는 민주의 원칙이 비교적 잘 지켜집니다. 혁명에 성공해서 나라가 만들어진 다음부터는 민주의 원리보다는 집중의 원리가 강조가 되고요. 그래서 중국의 공산당 당헌에 보면 민주집중제와 관련된 여섯 개의 원칙이 있습니다. 그중에 첫 번째 원칙이 뭐냐? 사 대 복종의 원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당원 개인은 당 조직에 복종하고요. 소수는 다수에 복종하고 하급 조직은 상급 조직에 복종하고 전 당 조직과 전체 당원은 당 중앙에 복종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공산당이 중국을 영도하는데 그중에서 실제로 중국을 영도하는 것은 공산당 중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을 포함한 북한, 베트남, 쿠바, 지금 전 세계에 남아있는 유일한 네 개 사회주의 국가인데요. 그리고 이전 소련, 이전 동유럽 사회주의 국가들의 공통적인 정치체제의 특징이 권력 집중형 정치체제라고 합니다. 다 민주집중제의 원리로 구성된 겁니다. 반대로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권력 분산형 체제입니다. 현대민주주의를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데 현대 한국을 포함한 이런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의 기원은 십칠 세기 유럽입니다. 물론 이제 미국도 들어가요. 미국의 독립선언 자체도 이제 시민혁명으로 보는데 그러한 십칠 세기 이후에 자유민주주의의 흐름을 기본적으로 출발은 자유주의에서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자유주의의 양대 원리를 개인 자유의 최우선, 그 다음에 법치를 꼽는 겁니다. 근데 그것만으로도 못 믿어요. 권력은 언제든지 남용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권력을 쪼개놓는 겁니다. 기능적으로 쪼개는 게 삼권 분립이에요. 입법, 행정, 사법. 또 그것도 못 믿어요. 지역적으로 쪼개놔요. 그게 바로 지방분권제도입니다. 지방자치도 있죠. 연방제도 그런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유민주주의는 기본적으로 인민주권을 실현하면서 동시에 개인의 자유를 어떻게 보장할 것인가를 고민한 상태에서 권력 분산형으로 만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체제와 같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효율성을 목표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면에서 위기 상황이 닥쳤을 때 내지는 특정한 목표를 달성할 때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체제예요. 반면에 중국과 같은 사회주의 체제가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뭐 코로나십구 사태의 대응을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뭐 프랑스라든지 미국이나 이런 데 마스크 쓸 것인가 말 것인가 몇 달 동안 싸우고 앉아있고 마스크 쓰느냐 마느냐도 개인의 권리라는 거예요. 반면에 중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공산당 중앙이 결정하면 민주중재 무조건 집행입니다. 그러니까 우한시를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삼일서부터 사월 삼일까지 칠십오 일 동안 봉쇄한 겁니다. 서울시를 봉쇄해버린 겁니다. 어디까지 봉쇄한 거냐? 주택단지 내로 봉쇄한 겁니다. 주택단지 밖을 나오지 못해요. 그리고 거기에 대신 치료나 뭐 실패 생각 다 제공한 거예요. 다른 나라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그 민주집중제라는 정치 원리를 통해서 조직을 또 그렇게 만들고 있고요. 근데 이 다음에 중요한 또 하나의 문제는 그러면 저런 식으로 법적으로 규정돼 있고 저런 원칙을 강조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뭐 헌법이건 나중에 다양한 법률에 아무리 아름답게 그 규정해놔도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현실에서 집행이 안 되려면. 그래서 공산당에서 사-, 잠깐 살펴보러 갑니다. 정말 그럴 능력이 있는가? 중국의 국가와 중국의 사회를 영도할 능력이 있는가? 결론적으로 능력이 있습니다. 먼저 공산당원들. 공산당원은 이제 가장 최근 통계입니다. 이천십구 년 말로 기-, 얼마냐? 당원이 구천백구십일만 명이에요. 전체 십사억 인구의 육 점 오육 퍼센트, 약 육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중국 공산당은요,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정치 조직이면서 가장 강력한 정치 조직입니다. 그러면 누가 공산당원이냐? 공산당 당원에 보면 그렇게 규정되어 있어요. 중국 국적으로 십팔 세 이상의 사람 중에서 노동자, 농민, 군인, 지식인과 기타 사회계층의 선진분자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키포인트가 선진분자라는 겁니다. 이게 근본적으로 다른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중국의 공산당은요, 사회 각계각층에 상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의 엘리트들이 모인 정치결사체입니다. 그리고 정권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별일 없는 한 거기에 가입하면 죽을 때까지 가는 거예요. 반면에 미국의 공화당, 미국의 민주당은 그렇게 규정하지 않잖아요. 미-, 무슨 뭐 미국의 공화당이 각계각층의 사회 상위 오 퍼센트, 십 퍼센트들이 엘리트들이 모인 정치 결사체입니까? 아니에요. 그러나 중국 공산당은 그렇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문제는 공산당 당원들은 개인으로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직이 구성돼야 돼요. 그래서 조직으로 활동합니다. 공산당 조직을 얘기하려면 중국의 행정 단위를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야 돼요. 중국의 행정 단위는 모두 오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앙, 성급, 직급, 현급, 향급. 여기에 건설된 공산당 조직을 공산당 위원이라고 부릅니다. 지방위원회. 대략 이렇게 계산해봤을 이런 지방, 중앙과 지방의 공산당 위원회는 약 사만 오천 개밖에 안 됩니다. 어? 별거 아니네? 근데 그게 아니라 그거 말고 그 아래에 있는 기층의 공산당 조직들이 건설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직들의 명칭은 당원 수가 몇 명에 따라서 명칭을 붙이는데 공산당 세 명 이상이 되면 조직을 만들어야 되는데 세 명에서 오십 명까지 있는 조직을 지부위원이라고 부릅니다. 또 공산당은 오십 명에서 백 명 사이에 있을 때 총지부위원이라고 불러요. 다시 백 명 이상의 공산당원이 있을 때 기층위원이라고 부르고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공산당 조직이 사백육십팔만 천 개입니다. 오백만 개 가까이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공산당원이 있는 모든 곳에는 공산당 조직이 있다. 학교, 병원, 연구소, 문화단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공산당이 없는 곳이 없습니다. 농촌 곳곳, 어촌 곳곳. 공산당원 세 명이 있으면 공산당 조직이 있습니다.
더 중요한 문제는 이렇게 조직이 있을 뿐만 아니라 공산당은, 더 나아가선 공산당 중앙은 이것을 동원해서 국가기관과 사회를 통치할 수 있는, 영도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겁니다. 제가 볼 때 크게 이 다섯 가지의 수단이 있어요. 이제 일부 학자들은 그 중에서 두세 개를 강조하는데 저는 이 다섯 가지가 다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북경대학이나 청와대학은 공산당 조직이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왜 따라야 되지? 한국의 대법원 같은 게 중국의 최고인민법원입니다. 왜 최고인민법원은 공산당 하부 조직인데 왜 따라야 되지? 또 중국에 수많은 국유기업이 있어. 국유기업은 엄격히 얘기하면 국가 소유지 공산당 소유가 아니에요. 근데 왜 공산당의 명령을 따라야 되지? 이 다섯 가지 수단으로 인해서 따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뭐냐? 인사 통제입니다. 이것도 역시 러시아에서 온 거예요. 그래서 사회주의 국가 인사 통제 정책을 러시아어를 그대로 써서 노멘클라투라 체제라고 합니다. 그걸 중국말로 번역하면 간부 직무 명징표 제도라고 불러요. 간단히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중국에서 국가기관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의 중요한 직위는 공산당이 인사권을 행사합니다. 방식은 아래 일 급 관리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중앙이 있어요. 그러면 중앙 밑에 있는 그 아래 일 급이 어디죠? 성입니다. 성. 우리 도죠. 그 다음에 중앙정부 부서를 얘기하면 부입니다. 부. 교육부 무슨 뭐 재정부 이런 부예요. 공산당 중앙은 바로 성 단위, 지방으로 치면 성 단위의 지도자들, 그 다음에 중앙부서의 장관급들에게 인사권을 행사합니다. 규모가 얼마냐? 몰라요, 정확히. 중국이 공산당 저 공개를 안 하니까. 약 삼천 명에서 사천 명. 그래서 중국의 장차관들 삼천 명과 사천 명은 공산당 중앙이 인사권을 결정합니다. 거기엔 재밌게 중국의 명문대 열일곱 개도 들어있어요. 우리한테 가장 많이 알려진 게 북경대학, 청와대학이죠. 바로 중국 공산당 중앙이 관리하는 노멘클라투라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북경대학교 총장과 북경대학교 당서기는 공산당 중앙이 인사권을 결정합니다. 그러면 그 밑에는 어떠냐? 예를 들어서 베이징시를 예를 들면 뭐 베이징시 당서기, 베이징시 공산당 위원이 전원 다 위에서 다 인사권을 행사합니다. 그럼 베이징시는 어떠냐? 베이징시는 베이징시 아래에 구가 있어요. 서울시 아래에 구가 있듯이 북경대와 청와대가 있는 중국의 실리콘밸리라고 하는 하이디엔 구인데 하이디엔 구청장, 당서기를 다 베이징시 당위원회에서 결정합니다. 또 베이징시 내부에 있는 무슨 뭐 환경국, 교육국 이런 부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다 결정합니다. 이렇게 층층이 다 결정합니다. 따라서 중국에서는 공산당이 통제하는 그런 인사 범위 내에 있는 직위는 공산당에 반대하는 사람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 몇 개가 되느냐 정확히 모릅니다. 유추하기를 칠백만 개 정도의 일자리라고 봅니다. 약 노동인구의 한 일 점 오 퍼센트 되는 자리, 칠백만 개의 자리를 공산당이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인사권을 행사하는 거죠. 두 번째가 조직 통제예요. 조직 통제라는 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공산당 기층들이 그렇게 많죠. 그거 말고 또 다른 조직이 있습니다. 각 주요 기관에, 공산당 바깥에 있는 주요 기관에 다 당조라는 공산당 지도 조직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죠. 최고인민법원은 공산당 조직이 아니에요. 그러나 최고인민법원에 공산당 당조라는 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거긴 누가 가입되는 거냐? 최고인민법원장과 부법원장 해갖고 보통 세 명에서 한 다섯 명, 많아도 열 명 안 넘어갑니다. 이들은 공산당 중앙에서 직접 임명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당조의 목적은 공산당의 정강정책을 자기 해당 조직에서 실현하는 거고요. 또 거기 인사권을 행사합니다. 모든 데에 다 있어요. 따라서 공산당의 지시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세 번째는 사상통제입니다. 사상통제는 무조건 언론을 통제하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사상통제의 핵심은 사람들이 하여금 공산당의 통치가 정당하다, 타당하다 이걸 수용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사상통제의 중요한 수단은 교육입니다. 그리고 언론이고요. 그 다음에 문화예술 영역이고요. 제 재미난 얘기를 하나 해드리면 제 친구 중에서 이제 그때 북경대학교 박사과정에 이제 진학한 친구가 있었고요. 그 친구는 이제 박사과정 오래 걸리다 보니 가족들이 다 있었어요. 그 중에서 큰 딸내미가 중국인이 다니는 유치원에 다녔어요. 어느 날 그 딸내미가 한 여섯 살, 뭐 다섯 살 되는데 흥얼거리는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무슨 노래를 부르느냐? 没有共产党就没有新中国. 무슨 뜻이냐? 공산당이 없으면 신중국은 없다라는 노래예요. 유명한 혁명가입니다. 혁명기 노래예요. 그걸 그냥 흥얼거리면서 부르는 거예요. 여기서 말한 신중국은 뭔지 알죠? 천구백사십구 년에 성립한 중화인민공화국입니다. 즉 공산당이 일본 제국주의자를 물리쳤고 동시에 장개석이 이끄는 국민당으로부터 인민을 해방시켜서 중화인민공화국이 만들어졌다. 따라서 공산당은 민족의 구원자고 인민의 구원자다. 이런 얘기를 어렸을 때부터 그냥 자연스럽게 들은 거예요. 그걸 수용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사상교육이에요. 그리고 그거에 반대하는 언론이나 이런 거 허용하지 않는 거죠. 탄압하는 거죠. 얼마 전에 발생했던 뭐 비티에스 건 이런 거 한국 사람 도저히 간 거예요. 근데 당연한 겁니다. 중국에서 교육을 받은 그런 식으로 어렸을 때부터 받은 사람은 당연한 반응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는 비교적 부드러운 거라면 그 다음에 이게 안, 작동을 안 하면 힘을 쓰게 되죠. 무력 통제입니다. 중국 공산당 당원과 그리고 중국의 다른 규정을 보면요. 공산당이 절대 용도를 견지한다라는 표현을 쓰는 게 딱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가 뭐냐? 인민해방군과 무장역량입니다. 즉 군대는 공산당에 대해서, 국가가 아닙니다. 공산당에 대해서 절대 복종해야 됩니다. 그래서 군대는 정규군으로 인민해방군으로 해서 약 이백만 명이 있고요. 인민무장경찰부대라고 해서 이름은 경찰이지만 사실 군조직입니다. 중국 발표했던 육십오만 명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군대를 안 간 사람들의 조직인 민병이 있습니다. 약 팔백만이 있어요. 요번에 코로나십구 방역 과정에서도 매일 민병들이 이십만 명씩 동원이 돼서 방역 활동을 벌였습니다. 필요한 일이죠. 이거에 대해서는 절대 복종입니다. 또 하나는 뭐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권력이라는 겁니다. 중국에서는 그거를 정법위원회 소속 기구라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중요한 순서대로 얘기하면 공안, 경찰, 그 다음에 법원, 그 다음에 검찰, 그 다음에 정보기구, 우리 국정원 같은 거, 그 다음에 교도소 같은 거예요.
이게 다 공권력인데 이 중에서 뭐 다른 건 이해가 가는데 어 법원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따라서 법을 이용해서 공산당에 반대하는 행위는 이거 불가능합니다. 이처럼 무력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이 이제 경제 통제예요. 아, 중국은 시장 경제하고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도 국가가 소유하고 있는, 정확히는 공산당이 소유하고 있는 어마한 국유 기업들이 있습니다. 하나 예를 들면 국유 기업은 국가 단위에 따라 다르죠. 그래서 중앙 소속 국유기업, 성급 국유기업, 시급 있는데 중앙에 소속된 국유기업은 현재 모두 아흔일곱 개밖에 없습니다. 얼마 안 되죠. 아흔일곱 개밖에 안 돼요. 그 중에서 은행 및 금융권이 스물일곱 개고요. 제조업이 일흔 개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아마 경제적으로도 한편에서 기억될 게 뭐가 있느냐면 미국의 경제잡지 포춘지라고 있어요. 거기서 매년 매출액 기준으로 해서 오백 대 기업을 선정하는데 올해 최초로 중국의 오백 대 기업 수가 미국을 추월했습니다. 중국의 기업 수가 백이십사 개고요. 미국이 백이십일 개입니다. 한국은 열네 개고요. 그런데 그 백이십사 개 대부분이 다 국유기업입니다. 또 더 중요한 건 은행이에요. 금융은 경제의 핏줄이라고 합니다. 중앙 소속된 금융기관이 모두 스물일곱 개라고 그랬는데 그중에서 스물세 개가 은행이에요. 세계에서 가장 큰 은행 열 가지를 뽑잖아요. 일 위에서 십 위까지 보면 일 등에서 사 등까지가 중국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은행이 중국 공상은행, 건설은행, 그리고 농업은행, 중국은행입니다. 이 네 개의 자산 규모가 십오조 달러입니다. 그럼 나머지까지 합치면 수십조 달러가 되겠죠. 국유기업도 따지면 중국 전체 기업 자산 가치의 사십 퍼센트예요. 수십조 달러입니다. 막강한 경제력을 갖고 있는 겁니다, 국가가. 그리고 아, 이미 말씀드렸듯이 거기에 국유기업 구십칠 개 회장님, 사장님의 인사권 누가 행사한다고요? 공산당 중앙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다 당조가 구성돼서 공산당이 따라 움직입니다. 몇 년 전에 있었던 국유기업 공작 좌담회에서 시진핑 총서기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국유기업에 대해서 공산당 영도를 견제하는 것은 정치 원칙이다. 정치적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공산당이 결정하면 바로 집행해요. 왜? 뭐 하라가 아니라 한다라는 거예요. 금융기관을 통해서 돈을 다 통제하고 또 하라가 아니라 국유기업을 통해서 합니다. 예를 들어 중국의 지금 생산 중에서 가장 아픈 곳이 반도체잖아요. 그 반도체를 생산하기 위해선 기술력이 높기 때문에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고요. 몇 년 동안 손해만 보면서 해야 돼. 그걸 누가 하겠습니까? 국유기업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국가는 수천억 달러의 돈을 지원합니다. 이게 통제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의 통제 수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중국 공산당 중앙은 중국을 통치할 수 있다. 따라서 우리는 중국의 엘리트 정치를 봐야 중국을 이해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당신이 말하는 공산당 중앙은 구체적으로 뭘 얘기하느냐? 바로 이 그래프를 보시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산당 중앙은 공산당 권력기구를 얘기합니다. 맨 위에 있는 게 전국 대표대회입니다.
공산당 구천 약 이백만 명의 공산당을 대표해서 약 이천여 명의 대표들로 구성된 게 전국 대표대회입니다. 한국말로 줄여서는 당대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전국 대표대회는 공산당 최고 기관이지만 오 년에 한 번 회의가 열릴 때문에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국 대표대회에서 다시, 다시 정의원 이백여 명, 후보위원 한 백오십, 육십 명을 뽑아서 만든 게 중앙위원입니다. 지금은 이제 삼백칠십육 명이고요. 중앙위원이 굉장히 중요한 조직입니다. 그래서 공산당 중앙위원회가 당중앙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역시 엘리트 정치와 관련해서는 일 년에 회의를 한 번밖에 안 열어요. 그러면 실제로 엘리트 정치를 주도하는 기구는 뭐냐? 그게 바로 정치국입니다. 정치국은 현재 스물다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스물다섯 명 중에 다시 일곱 명을 뽑아서 정치국 상무위원회를 구성합니다. 정치국 상무위원회는 일상적으로 통치하는 권력기구입니다. 그리고 그중에서 하나 총서기라는 대표를 뽑아서 당을 대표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걸 보조하는 기구로 서기처가 있습니다. 현재 서기처, 서기가 일곱 명인데요. 그중에 여섯 명이 정치국원입니다. 같은 거예요. 이렇게 보면 서른 명이 안 되죠. 그 다음에 은퇴한 정치원로들 서너 명 해갖고 삼십 명이 일상적으로 중국의 엘리트 정치를 주도합니다. 그래서 공산당 중앙이라고 얘기하면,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전국 대표대회, 중앙위원회, 정치국, 정치국 상무위원회, 그리고 총서기, 서기처를 얘기하는데 보통은 정치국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질문, 그럼 여기서 질문이 들어가죠. 그러면 공산당 중앙의 정치, 즉 엘리트 정치에는 다른 국가기관은 참여하지 않나요? 참여합니다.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국가기관의 대표들로 공산당 중앙을 꾸리는 겁니다. 아까 제가 당국가 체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당국가 체제의 특징이 뭐라고 그랬죠? 공산당과 국가기관이 인적, 조직적으로 결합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정치국 상무위원 일곱 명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 바로 현재 중앙의 오 대 권력기구의 책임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공산당 중앙, 그게 바로 총서기입니다. 또 중앙정부인 국무원, 국무원 책임자를 총리라고 부르죠. 총리도 들어가 있습니다. 한국의 국회에 해당되는 전국인민대표대회, 줄여서 전국인대라고 합니다. 국회의장이죠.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산당을 제외한 중국의 여러 정치조직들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사회단체들이 있습니다. 부녀연합회, 공산주의 청년단, 노동자연합회, 그런 사회단체들의 총 지도조직 내지는 통일전선 조직이 중국인민정치협상회의 전국위원회, 줄여서 전국정협이라고 합니다. 거기 주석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산당 규율, 부패를 방지하는 조직, 중앙기율검사위원회라고 합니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 대 기율 책임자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공산당과 국가기구가 결합되어 있죠. 그럼 정치국은 마찬가지입니다. 어, 현역 군인은 없네요. 예, 없습니다. 현역 군인은 중국의 정치국 상무위원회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대신 정치국원의 스물다섯 명의 정치국원 중에서 두 명이 현역 군인입니다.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인 두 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지방대표는 없잖아요. 있습니다. 정치국원 중에서 지방대표를 최소 네 명에서 여섯 명 항상 할당합니다. 기본으로 들어가는 게 누구냐? 사 대 직할시.
북경, 천진, 상해, 중경 당서기는 정치국원입니다. 또 소수민족 자치구 다섯 개 중에 하나, 지금은 신장 위구르 자치구 당서기가 정치국원입니다. 그 다음에 재정기여도가 가장 높은 성, 지금은 광동성이에요. 광동성 당서기가 정치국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방대표가 여섯 명이 들어가요. 이처럼 중앙과 지방, 공산당과 각 국가기관의 현직 책임자들로 모여진 게 정치국 상무위원회와 정치국입니다. 따라서 엘리트 정치는 당과 국가 전체를 포괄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왜 우리가 엘리트 정치를 봐야 되는지, 또 엘리트 정치의 구체적인 범위는 어디까지인지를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